아, 키가 조금 더 커야 돼. 키가 조금 더 컸으면은 요 자세가 내 이거 사실 뒤돌리기 치고 싶었거든. 비껴치기를 별로 치고 싶지 않았어요. 키가 작아서 지금 비껴치기를 친 거야. 자, 여러분, 요 비껴치기, 장축 비껴치기 어렵죠. 장축 비껴치기. 장축 비껴치기가 되게 어려운 공이에요. 어, 장축으로 도는 공들은 대부분 좀 어렵습니다. 자, 요런 비-, 장축 비껴치기는 뭐냐면, 예를 들어서, 자, 쓰리 쿠션 지점이, 쓰리 쿠션 지점이, 아, 여기 원 포인트, 어? 단축에 요 원 포인트가 떨어져야 들어간다 하면은 요렇게, 요렇게 득점이 된다. 요렇게, 요렇게 득점을 시킬 거예요. 장축 비껴치기입니다. 그러면, 어, 요런 공도 원 투 쿠션만 보고 치는 겁니다. 요 원 쿠션 지점, 투 쿠션 지점. 뭐냐면, 자, 원 쿠션 지점을 먼저 설정을 해놓으세요. 내가 이 두께를 어디를 칠 건지, 두께를 일적구를 맞춰서 어디를 맞출 건지. 자, 예를 들어서, 어, 여기 한 원 포인트 편안한 두께를 잡는 게 제일 좋겠죠? 자, 여기 반대편 단축에 한 십오 정도가 나는 지금 편안한 두께야. 십오 정도가 요렇게 십오 정도가 편안한 두께면은, 자, 일단 원 쿠션 지점은 정해졌죠? 원 쿠션 지점은 요렇게 요렇게 들어갈 거니까 일적구 맞추고 요렇게 들어갈 거니까, 마-, 예를 들자면입니다. 자, 요렇게 십오 정도를 내가 원 쿠션을 설정해 놓고, 자, 투 쿠션 지점은, 자, 여기 단축이 한 포인트가 더 기니까, 단축이 한 포인트가 더 기니까 쿠션 지점도 요 단축 십오보다 한 포인트 더 길게 치세요. 자, 십오, 장축 여기 요 지점이 십오라고 치면은 한 포인트 더 길게, 그럼 한 이십오 지점이 되겠죠? 이십오 지점, 요 지점이 되겠죠? 그러면서 수구를, 어, 수구를 요 투 포인트 지점으로 떨어뜨리려고, 요렇게 떨어뜨리려고 노력하세요. 이렇게. 이렇게. 그 다음부터는 자연각입니다. 그 다음부터는 자연스럽게 반대편으로 한 포인트가 길게 떨어져요. 반대편으로. 만약에 예를 들어서, 어, 쓰리 포인트 지점이, 어, 요 반 포인트 정도 떨어져야 요렇게 들어가겠다. 요렇게. 예를 들어서 요렇게 들어가겠다 하면은, 자, 똑같이 원 쿠션 지점은 여기 똑같이 십오 포인트가 편안한 두께야. 그러면은 회전량을 좀 더 많이 사용해서, 회전량을 좀 더 많이 사용해서 이번에는 요 지점을 떨어뜨리는 거죠. 자, 정사각형을 만들었을 때 십오가 요 지점이라면은 오 포인트 더 길게, 반 포인트 더 길게 요 지점을 떨어뜨리는 거예요. 요 지점. 그래서 구를 일적구 맞추고 여기 한 십오 정도, 한 포인트 반 정도 떨어뜨리면은 장축은 한 이 포인트 정도. 그러면은 반대편 단축이 한 반 포인트 정도 이렇게 길게 떨어집니다. 이렇게, 이렇게 떨어져요. 아시겠죠? 좀 이해되시죠? 이해되시죠? 이해 안 되시는 분들은 그냥 질문해 주시면 됩니다. 라이브이기 때문에.